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은혜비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표를 만들 때 사용하는 테두리를 다른 종류로 바꾸는 방법과 테두리 색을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테두리 선의 종류와 선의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선을 바꿀 부분을 지정합니다. 세로 부분, 세로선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지정을 합니다. 표 안쪽에 있는 내용을 지정하고 테두리에서 선을 바꾸려고 하니까 마땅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테두리 그리기에서 선 스타일에서 원하는 선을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마우스가 연필이 되면 하나하나 드래그해서 선의 종류를 바꿉니다. 이런 식으로 드래그하면 선의 종류가 바뀝니다. 그런데 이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상당히 귀찮은 작업이죠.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으로 선의 종류를 바꿔보겠습니다. 내용을 지정한 다음 테두리에서 맨 아래 다른 테두리 클릭하면 셀 서식이 나옵니다. 거기서 테두리에서 안쪽이니까, 표의 안쪽이니까 먼저 선 스타일에서 선의 종류를 지정한 다음 안쪽에서 세로 부분만 클릭합니다. 세로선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 그럼 표 안에 있는 내용의 선이 바뀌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표 안에 있는 가로선을 바꿔보겠습니다. 범위를 지정한 다음 테두리에는 없으니까 아래에 있는 다른 테두리 클릭. 이곳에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 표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가도 됩니다. 테두리에서 가로선이니까 먼저 선의 종류를 바꿉니다. 선 스타일에서 점선으로 바꿔주고 클릭하고 가로선을 클릭합니다. 미리 보기에 있는 가로선을 클릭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표 안에 있는 내용 중에서 가로선이 점선으로 바뀌었습니다.
간단하게 테두리 선, 즉 표의 선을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선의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들어갑니다. 그런 다음 색에서 원하는 색을 지정합니다. 빨간색으로 지정하고 바깥선, 테두리 선을 빨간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그냥 클릭하면 됩니다. 클릭을 4번 했습니다. 확인. 그러면 바깥선이 빨간색으로 바뀌었습니다. 안쪽에 있는 선도 선의 색을 바꿔보겠습니다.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마찬가지로 셀 서식에 들어가서 선을 지정합니다. 파란색으로 지정한 다음 안쪽, 테두리에서 안쪽 클릭 두 번 하고 확인 눌러주면 선의 색이 파란색으로 바뀌었습니다. 파란색이 마음에 안 든다면 지울 수도 있죠. 선을 지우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지우개를 이용해서 지워보겠습니다. 테두리에서 테두리 지우기 클릭하면 마우스가 지우개로 바뀝니다. 마우스 포인터로 하나하나 드래그해서 선을 지웁니다. 근데 이건 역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작업량이 많아지니까 표를 모두 지정한 다음 테두리 없음으로 클릭하면 테두리가 한꺼번에, 즉 표가 한꺼번에 지워지기도 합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